1. 오른쪽 팔에 수액을 맞고 있는 왼쪽 편마디 대상자의 상의를 입히는 순서는 1. 수액주머니 오른팔 왼팔. 2. 수액주머니 왼팔 오른팔. 3. 오른팔 수액주머니 왼팔. 4. 오른팔 왼팔 수액주머니. 5. 왼팔 수액주머니 오른팔. 정답은 5번 왼팔 수액주머니 오른팔. 2. 휠체어에 앉아있는 대상자를 침대 위로 옮길 때 요양보호사의 신체 손상을 예방하는 방법은 1. 허리를 빠르게 회전하여 이동시킨다. 2. 다리를 모아 지지면을 좁혀 들어 올린다. 3. 신체의 작은 근육을 사용하여 들어 올린다. 4. 대상자와 거리를 두고 들어 올려 이동시킨다. 5. 무릎을 굽히고 양다리에 체중을 실어 올린다. 정답은 5번 무릎을 굽히고 양다리에 체중을 실어 올린다. 3. 왼쪽 편마비 대상자의 통목욕을 돕는 방법은 1. 오른쪽 겨드랑이를 잡고 욕조로 이동시킨다. 2. 왼쪽 다리부터 욕조에 들어가게 한다. 3. 말초에서 중심 방향으로 닦아준다. 4. 욕조에 있는 시간은 2030분 정도로 한다. 5. 욕조에서 머리를 감긴 후 밖으로 나오게 한다. 정답은 3번 말초에서 중심 방향으로 닦아준다. 4. 침상에서 대상자의 머리를 감기는 방법은 1. 눈과 귀에 수건을 올려 덮는다. 2. 가슴까지 이불로 덮어준다. 3. 방수포를 둔부까지 깔아준다. 4. 신문지를 비닐포로 말아서 머리 밑에 댄다. 5. 젖은 머리카락은 수건으로 감싼 후 쉬게 한다. 정답은 4번 신문지를 비닐포로 말아서 머리 밑에 댄다. 5. 피부가 건조한 대상자의 발을 철결하게 관리하는 방법은 1. 통풍이 잘 되도록 나일론 양말을 신긴다. 2. 보습 기능이 있는 비누를 사용한다. 3. 물기를 완전히 말린 후 로션을 발라준다. 4. 발톱깎이로 각질 제거 후 알코올로 소독한다. 5. 저녁마다 뜨거운 물에 발을 담가 혈액순환을 촉진한다.